옛날 깊은 산속 외딴 집에 할아버지가 혼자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밤 마당에서 발자국 소리가 났어요. 할아버지는 아랫마을에 사는 털보 영감인 줄 알고 내다보지도 않고 반갑게 말했지요. 자네 왔는가? <laughs> 마침 심심했는데 어서 방으로 들어와서 얘기나 하세. 그런데 방 안으로 들어온 것은 도깨비였어요. 아, 너는 도깨비가 아니냐?
어? 뭘 그렇게 놀래? 방금 할아버지가 방으로 들어와서 얘기나 하세 했잖아. <laughs> 마침 나도 심심했었는데? <laughs> 우리 재미있는 이야기나 나누자고.
할아버지는 왠지 그런 도깨비의 모습이 무섭지 않았어요. 그래서 친구가 되기로 했지요. <laughs> 도깨비야, 내 덕분에 밤에도 심심하지 않고 참 좋구나.
<laughs> 나도 할아버지랑 이야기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.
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거울을 보다 깜짝 놀랐어요. 글쎄, 할아버지의 얼굴이 도깨비처럼 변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? 아이고, 도깨비랑 놀면 도깨비를 닮는다더니 정말이었구나. <laughs> 이거 큰일인데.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도깨비가 오는 게 반갑지 않았어요. 하지만 밤마다 도깨비는 할아버지를 찾아왔지요. 저기, 도깨비야, 너는 이 세상에서 무서운 게 하나도 없겠지?
아니야. 나는 세상에서 딱 하나 빨간색이 제일 무서워. 그런데 할아버지는 뭐가 제일 무서워?
나? 나는 <laughs> 돈이 제일 무서워.
뭐? 돈? 돈이 제일 무섭다고?
도깨비는 돈이 제일 무섭다는 할아버지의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. 다음 날 할아버지는 빨갛게 잘 익은 산딸기를 가득 따와 마당에 뿌려놓았어요.
아, 무서워. 이 할아버지가 빨간색 산딸기를 뿌려놓았어. <laughs> 도망가자.
무서움에 벌벌 떨며 도깨비는 소리치며 도망갔어요. 에이, 미안하구나. 도깨비야, 잘 가거라, 잘 가. 할아버지는 이제 도깨비를 만날 수 없을 거란 생각에 섭섭한 마음도 들었지요. 다음 날 밤, 밖에서 쨍그랑쨍그랑 소리가 나서 문을 열어보니 도깨비가 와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?
흥, 나쁜 할아버지야. 무섭지? 어디 혼 좀 나봐라. 무섭지?
도깨비는 많은 돈을 마당에 뿌려놓고 재빨리 사라졌어요. 도깨비 덕에 할아버지는 부자가 되었대요.